안녕하십니까, 해피하우스입니다. 유월 일 주차 해외선물 빅신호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는 어, 경제 재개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전반적으로 시장이 하방보다는 상방 기대감이 컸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어, 큰 신호를 종목별로 보면 오일이 두 번, 에스앤피가 두 번, 그리고 나스닥 두 번, 항생 두 번 정도가 출연했습니다. 에, 특히 이번 주는 에스앤피를 주로 하는데 신호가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거나 강한 신호가 나왔을 경우에는 에스앤피보다는 나스닥으로 대체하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종목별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일일자 에스앤피예요. 자, 에스앤피를 보시면 어, 이제 차트 보는 방법은 여러분들 잘 아, 아셨을 것이고요. 자, 약중심, 강중심이 있고요. 시장이 축이 되는 구간이 어, 전날 새벽부터 이 노란 추세선을 치고 가는 구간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을 이탈하지 않는 한 가장 좋은 극점 자리는 이 자리가 되겠죠. 여기죠. 삼공이칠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 눌림 자리는 이제 미장이 시작하면서 이 삼공이칠 자리는 안 오고 상중심 자리, 상중심 자리 삼공사이죠. 특히 에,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빅신호가 나오고의 이후부터 시장의 흐름이 보통 강하게 가거나 강하게 빠집니다. 그래서 빅신호 출현 후에 그 구간에서의 마디 구간이라든지 아니면 어, 추세가 되는 구간을 갖다가 타점으로 잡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미국장이 시작하고 우리가 대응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삼공사이가 되겠죠. 여기 <clears throat> 삼공사이면 요 정도 되겠네요. 그쵸? 요 정도. 삼공사이부터 삼공오이까지 매수 사십 틱 파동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유월 이일자 에스앤피인데요. 여기도 보면 이 네모친 자리가 뭐냐면 어, 빅신호죠? 빅신호, 빅신호가 나오고요. 강중심이 약중심이 있는데 중심을 다 안 깼어요. 그리고 시장에 축이 되는 구간이 여러분들도 눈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노란 추세선이에요. 그 자리가 아, 결국에는 삼공사육이네요. 상중심. 어, 상중심이란 개념은 상방으로 가기 위한 눌림자리다. 그래서 보면 삼공사육부터 초저정부터 일 차 삼공오오 갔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최종 목표치 삼공육구까지 총 매수가 구십 틱 파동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 가든 말든 일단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는 여기서부터 한 박스, 두 박스 끝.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인데요. 유월 사일입니다. 자, 유월 사일도 보시면 단기 와리가리, 중기 매도, 장기 매도예요. 중심은 여기죠. 예, 여기죠. 구육팔오 자리고요. 빅신호가 나왔어요. 빅신호가 출현한 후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그런 말씀 드렸죠. 그렇다면 우리가 매도를 들어간다고 진입 가정을 하면 노란 추세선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어요. 가장 좋은 자리는 위에 노란 선이겠죠. 그 자리가 구육칠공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구육칠공부터 이 구육오사가 깨지면서 시장이 가속화가 되더라. 그쵸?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구육칠공부터 구오구이까지 파동의 목표치 끝까지 봤다면 우리가 새벽 네 시지만 <clears throat> 매도가 삼백십 틱 파동 나오는 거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엠, 저기 나스닥인데요. 아, 이날은 이제 미국의 비농 지표가 있어서 그전에는 시장이 좀 살아오는 판을 걸었는데요. 자, 엄밀히 따지면 차트대로 우리가 대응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자, 이 구간은 초저녁에는요, 단기 매수, 중기 매수인데 장기는 매도예요. 빅신호가 나왔어요. 그쵸? 노란 화살표 자리 빅신호가 나왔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대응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이 자리가 되겠죠? 뭐 구육육이부터 하중까지 여기네요. 구육일사까지 이렇게 청산하는 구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비농 지표가 발표되면서부터 시장이 뒤집어졌습니다. 어떻게 뒤집어졌냐면 시장에서 그 전까지 저항선 역할을 해왔던 이 노란 선을 뚫었어요. 어떻게 뚫었냐면 강하게 뚫었다고요. 그래서 저도 방송 중에 구칠삼사 부근에 따라잡아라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래서 구칠삼사에서 뭐 구칠삼공까지 잠깐 빠졌지만 좀 더 흐름을 보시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구팔이삼까지. 결국에는 이 파동이 매수가 삼백오십 틱 파동 나왔는데요. 여기도 우리가 가만히 보시면 매수를 가기 위한 조건은 중심을 지키고 상중심을 돌파하는 구간. 그렇다면 구칠일공 이공부터 막 수급이 들어올 때 따라가던지 아니면 구칠삼사 부근에서 슈팅이 나오거나 아니면 수급이 들어오는 걸 따라갔으면 이 파동도 우리가 <clears throat> 삼백오십 틱 파동이지만 적당하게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아, 오일인데요. 아, 오일은 어, 매도를 가정한 매수 파동들이 계속 나왔어요. 자, 오일도 엄밀히 따지면은요, 이 노, 요 빨간 선 자리가 빅신호 자리죠. 빅신호를 잠깐 건드렸고요. 중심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여기에요. 그쵸? 삼십사 점 사팔이라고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근데 시장의 축이 어느 구간이냐 보시면 과거부터 지지했던 이 시장의 축 노란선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노란선 부근에 진입하자. 그러면 가장 좋은 자리는 어, 여기겠죠? 이 노란선 부근이겠죠? 요 자리. 아니면 중심선 삼십사 점 사팔 부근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목표가가 삼십사 점 사팔부터 삼십오, 삼십사 점 구이, 그 다음 삼십오 점 사구. 요게 매수 백 틱 파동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잘못하면 이 음봉이 떨어지니까 따라가면서 매도 쳐서 매도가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잘못 핸들링하면 뒤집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가 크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중심을 지킨다면 시장은 매도보다 매수가 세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일인데요. 이월 오일인데 이날도 보시면 어, 새벽 한 시에 그쵸? 빅신호가 나와서 상승 파동이 나오고 끝났어요. 그래서 이 새벽에 빅신호가 나온 것은 그 다음 날도 연장돼서 갈 가능성이 많다. 그런 말씀 드렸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 러닝 타임에서 우리가 시장이 축이 되는 구간이 어딘가 보시면 여기하고 여기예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요 두 자리가 되겠죠. 좀 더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 여기입니다. 그쵸? 삼십칠 점 공칠 부근 하나 하고 어, 요 자리가 되니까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했다면 뚫는 구간이니까 이 정도 되겠네요. 삼십칠 점 이사이오 아니면 좀 더 어, 늦게 잡았다 쳐도 상중심 부근이니까 삼십칠 점 삼오 부근에 우리가 진입했다고 가정을 하면 그 시장은 어떻게 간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치 여기서부터 여기 근처에서 잡았다 쳐도 일 청, 이 청, 삼 청. 그래서 삼십팔 점 일공까지만 갔다. 우리가 이렇게 가정을 해도 이게 전일 빅신의 연장 파동으로 매수가 백 틱 파동 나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생인데요. 이번 주는 항생은, 항생은 우리가 매매를 하는 그 열 시 반부터의 그 신호들은 자주 안 나와요. 나오더라도 갭상을 해서 나오거나 갭 하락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 그 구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월 사일 날은 보니까 아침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clears throat> 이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 중기 다 매도죠. 그쵸? 그래서, 어, 이거를 보면 제가 시-, 장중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사삼팔공에 매도를 대놓읍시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빠져서 중심 이탈로 인해서 중심부터 여기까지 한 박스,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두 박스, 매도가 백팔십 틱 파동 나오는 거 우리가, 아, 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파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아, 오전에는, 어, 이, 이사 얼마입니까? 아, 여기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삼팔공 자리죠. 요 정도 되겠네요. 삼팔공 자리가 저항이었는데요. 이제 오후가 들면서 유럽장이 시작하고 비농지표가, 에, 가차워지면서 시장들이 요동을 치니까 이 노란선 이사사오가 저항이 아니라 돌파가 되면서 단기, 중기, 장기가 매수로 돌아섰어요. 무섭지만 우리가 차트대로 대응을 했다면 무서운 이유는 딱 하나죠. 이 구간이, 이 구간이 최고점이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가기가 아주 공포스럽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나는 이 노란 추세선을 뚫으면 매수를 할 거야 라고 여러분들을 마인드를 먹고 손절가를 놓고 대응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그쵸? 얘는 이렇게 해서 슈팅이 나온 거죠. 어디까지? 이만큼 나왔네요. 여기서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이사사오부터 시작해서 이사칠공이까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그쵸? 그래서 이게 매수 이백사십 틱입니다. 몇 분 만에 나왔냐면 세 시부터 한 시간 만에 한 이백사십 틱 파동 나오는 거 우리가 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차트를 믿고 대응하는 거에 아주 힘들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차트를 믿고 대응한다면 좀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오일 두 번, 에스앤피 두 번, 나스닥 두 번, 항생 두 번, 총 여덟 번의 큰 신호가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정하시, 인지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